신발. 아, 개 아파. 오씨, 이게 편한데? 오, 이거. 어? 아, 근데 이거 좀 작다. 아, 이거 발 사이즈 조금 작은데? 와, 이게 신발이 진짜 편하네. 잘못 시켰다. 와, 이거네. 이 신발이네. 이 신발이 짱이네. 이, 이게 짱이네. 이게 진짜 편하네. 나 어떻게 해야 돼? 저거 신어 일단 내일은? 나는 진격의 거인이다. 한 번만 다시 해볼게. 안 불편해. 이거 진짜 개편한데요? 아우, 느려.
위프랩도우미님 별풍선 팔백팔십육 개 감사합니다.